공을 잘 소유해주면서 좋은 위치에 세트피스 기회까지 얻었습니다. 왼발의 전문수 그리고 오른발의 황지상, 직접 때릴 수도 있는 위치입니다. 황지상 붙여줍니다. 헤더! 오! 들어갑니다! 선제골 인천대! 머리로 집어넣었습니다. 진준서! 전반 5분 이른 시간에 인천대학교가 앞서가는 득점을 만듭니다. 그렇게 힘을 주지 않았던 킥 그리고 헤더였습니다. 파워보다는 정확도를 선택했고요. 정확하게 골망을 가르면서 진준서 선수의 기분 좋은 득점이 나왔습니다. 저는 막내 중에 한 명인 진준서 선수인데 182cm의 장신의 신체 조건을 이용해서 멋진 득점을 스로인. 자, 두 번째 득점의 장면인데요. 이번에도 박스 안에서의 타격을 통해서 멋진 득점을 기록해줬고요. 역시 왼쪽에서의 크로스 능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러한 장점이 그대로 나오게 됐습니다. 황준성 선수의 팀의 두 번째 득점이, 자, 여기서 잘 돌아섰습니다. 공간 많아요. 인천대학교의 역습 때립니다. 골! 3대0 스코어를 만듭니다. 인천대학교. 그 주인공은 인천대 넘버 7 황대영이었습니다. 황대영 선수의 엄청났던 질주, 슛 각도가 열리자마자 왼쪽 구석을 노렸습니다. 그야말로 역습의 정석을 보여줬던, 본인의 힘으로 모든 것을 만들었던 황대영이었습니다. 황대영 3대0을 만듭니다. 아, 뚫어냈습니다. 오른발! 드디어 김해대학교가 따라갑니다. 멋진 마무리를 보여주면서 이제 스코어는 3대1이 됩니다. 간격을 좁힙니다. 자, 여기서 왼쪽에서 빠져나가면서 오른발 마무리가 그야말로 정확했습니다. 박태준의 어시스트 그리고 이태흥의 마무리까지 김해대학교 아직 다시 끌어내고 있는 인천대. 황대영이 찔러줍니다. 좌측면 크로스 시도 잡아놓고 뒤쪽 줬습니다. 슈팅! 골! 다시 한번 세 골차 황대영 선수의 멀티골입니다. 아, 오늘 황대영 선수의 이 오른발 깔아차기 슈팅은 도저히 막을 수가 없습니다.
상대의 공을 탈취한 이후에 강민성의 크로스 침착하게 받고 내줬거든요. 곧바로 때렸던 황대영. 팀의 네 번째 득점을 만들어줬습니다. 본인의 첫 득점과 비슷하게 오른발로 깔아차면서 왼쪽 코스를 완벽하게 뚫어냈습니다.